아마도 공부하는 자녀를 둔 학부모들은 아이들을 혼내지 않고 키울 수 없을까 하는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았을 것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혼을 내지 않고 키우는 것이지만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화를 내지 않고 아이를 키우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혼을 내야 하는 상황을 피할 수 없는 처지에서 어떻게 자녀에게 효율적으로 혼을 내거나 훈계를 통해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은 모든 학부모들의 공통된 과제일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훈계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자녀가 올바른 인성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해서일 것입니다. 이때 반드시 원칙과 규칙에 의해서만 혼을 내야 합니다. 특히 자녀의 행동에 대해서만 질책을 해야 합니다. 감정을 가지고 혼내는 것은 자녀를 하나의 인격체로 생각하지 않고 부모의 소유물로 착각한 행위입니다. 또 화를 내는 세기의 높낮이를 정해놓고 행동해야 합니다. 원칙 없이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른 강도로 화를 내면 아이들은 행동 기준에 대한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자녀를 바람직하게 훈계하는 방법. 일. 자녀가 칭찬을 들어야 하는 부분이나 훈계를 들어야 하는 부분에 관한 문서를 작성합니다. 먼저 자녀에게 집안 생활에서 자신이 잘못된 행동이나 칭찬을 받아야 하는 부분에 대해 직접 작성하도록 요구합니다. 이. 정해진 규칙을 철저하게 준수하는가를 지켜보고 너무 엄격하거나 느슨하게 정해진 규칙이 있다면 적절한 수준으로 수정합니다. 삼. 규칙은 자녀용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부모용도 함께 작성해서 게시해놓고 지속적으로 수정 보완합니다. 사. 정해진 규칙에 가족 구성원 모두가 동의하고 본격적으로 실행에 옮기고 정해진 원칙에 의해서 훈계를 하거나 격려를 합니다. 바람직하게 자녀를 훈계하는 방법의 핵심은 단지 성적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자녀 인생의 원대한 목표를 실행하기 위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녀를 훈계할 때는 그것이 미칠 영향을 미리 계산하고 행동해야 하며 학부모 자신의 넋두리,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지나친 인격 모독, 나가 죽어라, 너 없었으면 지금 얼마나 행복했을까, 지나친 비교, 옆집 영수는 이번 중간고사 올 백 점이래. 근데 넌 뭐니? 내가 뭘 못해줬다고 이따위냐? 너 때문에 이사 가야겠다. 내가 못 살아 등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평소에는 알고 있다가도 막상 화가 나면 감정이 앞서 자녀에게 나쁜 감정이 섞인 말을 뱉어버리고 맙니다. 학부모들이 감정을 올바르게 전달하는 삼 단 어법을 평소에 훈련을 습관화해 놓으면 이럴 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정을 올바르게 전달하는 삼 단 어법. 일. 내가 그런 행동을 하면. 이. 내 마음이 우울해 또는 슬퍼져 또는 속상해 등 부모님의 감정을 정확하게 표현. 삼. 왜냐하면 엄마는 너를 너무 사랑하니까 등 감정의 이유를 전달. 아이에게 훈계를 할 때는 지금의 감정을 조절하는 타이밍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불같이 화가 솟아난다면 그것을 입으로 내뱉기 전에 십 초 정도 심호흡을 하며 삼 단 어법을 적용해 보세요. 이렇게 하다가 보면 화를 내야 하는 순간이 없어질 것입니다.